네, 안녕하십니까. 신원호 TV의 신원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지은 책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21가지 질문 일곱 번째 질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인터넷 서점이나 전국 기독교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가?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신자들은 전도할 때 구원받았느냐 라고 물어서 구원받았다고 대답하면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가를 묻습니다. 이들에 있어서 구원의 조건은 유월절 준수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나니, 김주철 씨의 79쪽을 보면은 오늘날 이 시대에도 유월절은 죄악에서 종노릇하는 우리들을 해방시켜 줄 것이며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는 진리가 될 것이다. 같은 책 82쪽을 보면 유월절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제정된 하나님의 계명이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얻으려면 유월절을 행하라고 가르치셨다. 영생을 얻으려면은 유월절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성경에 유월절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말이 없습니다. 안상홍 선생도 하나님의 빗물과 생명수의 샘이라고 하는 자신이 쓴 책 118페이지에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그러나 예수 초림 때나 마지막 때나 예수님의 이름으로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바로 말했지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구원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이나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그래서 유월절 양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유월절을 완성하셨죠. 두 번째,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계명으로 정하신 적이 없고 더욱이 유월절을 행하라고 하신 적도 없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0절의 새 언약은 유월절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 성찬 예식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성찬 예식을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 그렇지 유월절을 지켜라 하는 말이 없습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누가복음 22장 20절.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고린도서 11장 24절. 그래서 모일 때마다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라 했지 유월절을 지키라 하는 말이 없습니다. 셋째로 예수를 믿은 다음에 다시 날과 달을 지킨다면은 이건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이 헛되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갈라디아서 4장 10절 11절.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갈라디아 5장 4절. 그러므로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이런 것은 이제 예수님에게서 끊어지고 율법에서 떨어진 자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예, 다음 시간에는 여덟 번째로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 얻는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